내가 할 거야. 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내가 할 거야.
내코 기딴 거 나는 모르겠고 너 하나 뛰어든다고 그게 뭘 해결할 수 있겠어?
왜 이렇게 목숨을 걸어? 일단 살아야지. 당신 같은 사람 한두 명 뛰어든다고 뭐가 바뀌는데? 그런데 나 같은 사람 하나 뛰어들어서 하루씩, 또 누군가 뛰어들어서 또 하루씩, 그렇게 하루씩 앞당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칼을 든 순간 내가 선택한 거야. 미안해요.
일형아, 가지 마라. 일형, 유일형!